리듬 짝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 짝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눈물 어린 백마루에 손 흔들던 어머니, 하늘마저 어두워진 나무리 벌판아 길 떠나는 우리 아들 조심하거라. 그 소리 아득하니 벌써 70년 보고 싶고 보고 싶은 우리 엄마야. 제 넘어 길 떠나는 유랑 청춘아, 어디 가면 그리운 님 다시 만날까. 정주면 이별인데 어디 머물까. 그 세월 가득하니 벌써 70년. 보고 싶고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보고 싶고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자, 유랑 청춘 노래 잘 들었습니다. 이승원님, 네, 멀리서 오셨어요. 전라남도 광주, 광주의 숨은 노래 고수님께서 와주셨습니다. 원래 그 전직이 그 검찰청에 근무하셨어요.
네, 검찰청에 근무했습니다.
아, 네?
33년 근무.
33년.
네.
야, 그 뭐 수사관 이런 걸로.
아니, 수사관이 아니라 또 다른 직도 있죠.
네. 아, 다른 직 어떤 직이 있어요? 네.
그냥 네, 여러 가지 하는 행정관으로.
검사 있고 막 수사관 있고 또 막. 아, 행정 쪽으로 계셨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저는 무슨 뭐 범인 잡으러 다닌 줄 알고, 아, 같이도 다니고.
같이도 다닙니다.
근데 얼굴을 딱 보니까 범인들이 무수하게 생겼어요.
지원에서 또.
딱 보면. <laughs> 네.
어떨 때는 좀 선하게 보인다고, 어떨 때는 눈빛이 강하게 보인다고 그럽니다.
네. 눈빛이 아주 그냥 해서 그냥 딱 범인을 벌써 딱 알아보죠.
<laughs>
이렇게 딱 보면 죄진 놈이라 그러지. 딱 알아보죠. 이렇게 딱 보면 이게 죄진 놈이구만. 이거 알아보죠. 딱. 예.
느낌이 조금 있긴 합니다.
아, 그래.
네,
세관에서도 보니까 세관 이렇게 딱 보면 어리버리게 노는 것 같아도 뭔가 이상한 놈들은 딱 알아본다고 하더라고. 딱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
네, 네, 저희,
그래서 이제 노래로 이제 딱 가수로 노래하는 가수로 인생이 모작을 시작하셨고, 또 송해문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송해문화인가? 정식 명칭이 어떻게 되죠?
송해문화예술진흥회 광주광역시로 되어 있습니다.
아, 송해예술문화진흥회의, 아, 예술진흥회 광주광역시 또 지회장 또 맡고 계시고, 네.
문화예술진흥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노래하시니까 어때요? 원래부터 노래를 언제부터 하시려고 생각하셨어요?
노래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16년 때 저희 어머님이 병원에 계셨는데 그때 봉사를 왔더라고요.
어머님이, 네, 네, 네.
그래,
아, 노래 봉사로 어떤 분들이 이제 와서,
예, 예, 그래, 나 저거 돼야 쓰겠다.
아, 현직에 그때 계셨을 텐데,
네, 2년 4개월이 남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맘 먹고
나도 저거 노래해야 돼갖고 봉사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네, 봉사하겠다 하고 바로 명퇴 신청을 하고 2년 4개월 남겼는데, 네, 노래
노래 때문에 야, 노래 때문에 명퇴 신청을 하고.
봉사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래가지고 <laughs>
오메 환장하겠네. 오메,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래가지고 무료 급식소 같은데 봉사하면서 거기에서 노래를 이제 한 곡씩 해주다 보니까 노래를 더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작사해가지고 이제 노래를 하는 거죠.
어이구야, 어이구야. 그것도 노래도 내셨고.
네, 제가
노래 제목이 뭐예요? 작사 본인 곡은.
대박 났네 행복하게 살 거야입니다.
아, 제목이 아주 대박이네.
근데 네, 대박 났으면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대박 났네 행복하게 살 거야. 아, 다음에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근데 본인이 원래부터 노래를 잘했어요.
노래를 잘하는 거 아니라 제가 33년 지금 35년인데 지금 혼자 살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네.
네, 애들 3명 키우면서.
아, 아이고, 매 고생 많으시네요.
근데 이제
이제 새장가 이제 가셔야 되겠네.
제가 술을 안 먹어요.
술을 안 드셔서.
그래서 좀 외롭거나 좀 신경 쓸 때 있으면 노래방 가가지고 그때 제가 하도 많이 다니까 10,000원만 주면 만 원 없이 하라고 그렇게 또 원 없이 하라고 해가지고
아, 아하, 노래로. 아, 원 없이 하라고. 아, 우리 동네 그 노래방은 왜 그런가 몰라. 한 번 하고 뭐 하면은 몇 시간 하면 그냥 5만 원 훌떡 넘어버리고, 이거 좀 돈 좀 받아요. 10,000원만 받는 데잖아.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노래를 잘하는 줄 알고
아이, 아니에요. 노래를 잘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노래를 좋아하신다는 게 중요하죠.
봉사하겠다고 그렇게 나와서 노래 작사해가지고 하면서 또 음향기는 차까지 스타렉스를 바꿔가지고 차에다
네. 차에서 또, 아, 오,
1,000만 원 상당의 음향기를 계속 싣고 다니면서 봉사하고 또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어야, 아주 그냥 작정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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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고 또 남에게 소외된 계층에 조금이라도 제 힘이 보탬이 된다 싶으니까 또 좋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하니까 보람있고 좋죠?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오셨으니까, 그동안에 이제 본인이 생활을 하면서 미안했던 사람 아니면은 또 사랑한다고 말을 못했던 사람, 뭐 이런, 뭐 아이들도 좋겠고 뭐 어떤 사람이라도 좋겠습니다만은 저 카메라 보고 영상 편지 한번 해보죠. 자, 누구한테 어떤 얘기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영상 편지를 한번 자 해보겠습니다.
저는 누구한테 보다도 저희 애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많이 있죠.
자,
근데 아직까지 제 성격이 좀 내성격이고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뭐 사랑한다 어쩐다 그렇게 하지를 못했어요.
애들한테 아, 여기서 사랑한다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이름 다 불러가면서 사랑한다 해봐 이제. 나도 한 번도 못 해봤어. <laughs>
근데 이걸 봐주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니는 걸 좀 싫어하고 그래가지고.
아니 왜 싫어했을까?
제가 CD를 내면서 2,000장 사다가 <laughs> 집에다 딱 놔두고 또
<laughs> 그 CD는 원래 기념으로 갖고 있는 거지 요새는 CD 안 쓰니까.
네, 차도 산타페 갖고 있다 스타렉스로 바꿔가지고 음향기 다 사가지고 있으니까 맨 돈만 쓰고 다닌다고.
예. 또 한 또 바꿨지. 거기 또 시설 한 1,000만 원 했지. 퇴직금 다 써버렸네 거기다가.
<laughs> 네.
세상에.
근데 우리
그 저기다가 이제 아무튼 대놓고 이제 얘기 한번 해봐요.
하여튼
영상 편지.
동서바 비나 신비야, 아빠가 너희들을 이제 뒷바지를 하긴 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았다. 그리고 아직까지 사랑한다 말 한번 못했는데 그래, 사랑한다.
예, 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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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참 아버지의 정이라는 게 부정이라는 게 참 이렇게 속으로 뜨겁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무뚝뚝. 저희 아버님도 나 우리 아버님 살아생전에 나한테 사랑한다는 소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한 번도. 그래서 한 번도 안 했어. 여기 사랑한다는 소리 들어본 사람 아버지한테 없지, 없지. 옛날 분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사랑하고 그냥 밥이라도 한 숟가락 더 떠주고 좀 고기 반찬 있으면 아이 배불러 아이 그러고 딱 남기고 가고 생선도 반쪽 이렇게 드시고 딱 남기고 아니 나는 이제 그만 먹어야 되겠나 가시고 뭐 이런 게 부정인데 그 시절 그 아버님이 대한민국 현재 대한민국을 이렇게 튼튼하게 만드신 겁니다. 여러분들 아버님이 사랑한다 사랑한다 못하셨어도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우리 이승원님처럼 정말 사랑한다는 거 알아주셔야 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인생 나의 노래는 전국에 계신 노래 고수분들을 모셔서 그분들의 인생 얘기도 듣고 그분들의 애창곡을 듣습니다. 물론 뭐 프로페셔널 가수, 전업 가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까 이렇게 사랑봉사단처럼 노래 좋아하시고 하나 우리 저쪽에 이승원님처럼 나 저거 할 거야 하고 회사도 빨리 일찍 명퇴하시고 노래하시는 노래가 좋은 분들의 프로그램이 바로 나의 인생 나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나의 인생 나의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노래 요새 그 한참 그 저기 노래교실에서 많이 부르신다고 해요. 어떤 개그맨이 부른 노래인데 노래는 썩 잘하지 못했는 그런 노래지만 그래도 가사가 그냥 1번도 맞고 2번도 맞고 그래서 좋다고 그래서 흥얼흥얼 우리 저 엄니들이 많이 부른다고 <laughs> 합니다. 리듬짝 봉짝 부르면서 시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이승원님에게 아이넷에서 아름다운 인생상과 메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께도 메달 드리겠습니다. 인생은 리듬 짝봉짝. 자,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자, 가겠습니다. 다같이 인생에 정답 있더냐, 1번도 맞고 2번도 맞지. 으쌰. 그렇게 사는 게 정답이더라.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못났냐, 도토리 키재기 거기서 거기. 리듬자 뽕자 짜짜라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에이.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자 뽕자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출연 신청하실 분들은 요 밑으로 자막 보이시죠? 요 자막으로 요 전화번호로 딱 연락을 하셔가지고 본인의 나이, 이름, 그리고 좋아하는 애창곡, 그리고 인생 이야기를 잘 전해주시면 저희들이 잘 선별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2절 인생에 정답 있더냐, 1번도 맞고 2번도 맞지. 그렇게 사는 게 정답이더라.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못났냐, 도토리 키재기 거기서 거기. 리듬짝 뽕짝 리듬짝 뽕짝 짠짜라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다같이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인생이다.
안녕히 계세요. 전국의 숨은 노래고수를 찾아서
저 달이 밝혀주는
소 키우는 이장님이 아니라 투사 이장님 같으세요.
밤이면 밤마다
어머니가 병상에 누워서 어머니 노래를 딱 들으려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딱 하고 있는데 웬 여인하고 같이 나와서 돌려 돌려 하고 있으니까 어디선가 김동산님이 부르신 군산항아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고향 생각이 많이 납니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채석강 아빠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노래 부탁합니다.
서해 바다 수평선아.
내가 현재 50년째 살고 있는 우리 애숙이. 참고로 우리 애숙이는 나의 집사람입니다.
너무 예뻐 너무 눈부셔.
환갑 때까지만 해도 정상이던 우리 애숙이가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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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우리 애숙이 얘기만 하면 눈물이 흘러요. 죄송해요.
아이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